바둑공부방입니다. 풍각사활 시즌2 또 오늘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이고요. 생각하는 시간 20초 갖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아무래도 첫 수는 여기 같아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이제 찌르고 막고 젖히고 막을 때 알기 쉽게 잡혔죠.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조금 이제 이렇게 막든가 해서 이쪽과 이쪽을 분리시켜서 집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모양상 찝는 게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집을 내면요, 먹여치고 딸 때 또 먹여치게 되면 이것은 옥집이 되기 때문에 알기 쉽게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 상황에서 백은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요. 자, 이때 이걸 먼저 젖히는 수는요, 막고 여기를 끼울 때 이걸 땁니다. 자, 여기를 잇게 되면요, 넘는 게 아니고 이걸 따버리고 차단을 할 때 이것까지 따버리면서 이쪽은 잡았지만 이쪽 귀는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순이 좀 중요한데요. 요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끼우는 것도 마찬가지죠. 끼우는 수도 그냥 잡으면 그만이네요. 자, 그래서 중요한 수는 여기가 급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차단을 하는 것을 이제 끼웠을 때 여기 잡지를 못하죠. 옥집이 돼서 잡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자, 여기서 잘 받아야죠. 이걸 먼저 이렇게 가는 것은요, 따는 게 선수죠. 이거 놓을 때 이렇게 놓게 되면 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여기 파워를 하는 것은 얘까지 때려내기 때문에요. 여기 지금 여기 단수도 있고, 뭐 찝는다 그래도 집 나날 수도 있고, 뭐 지금 때리겠지만요. 깨끗하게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상황이었죠. 이때 넘는 게 아니고 먼저 웅크리는 수가 중요하고요. 여기를 이으면 이제는 두 점으로 키워서 대단할 수가 있죠. 잡혔고요. 방법이 없죠. 여기서는 이제 백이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여기 놓은 다음에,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를 젖히는 수는 항상 안 됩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를 찝을 때 이걸 먼저 때려버리면요, 여기를 집을 없애더라도 이게 팡팡 때려내면은 귀에서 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물론 이쯤 됐으면 이것도 떼내겠네요. 자, 어쨌든 이것은 흑이 실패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고요. 막을 때 찝고 보강을 하면 여기를 붙여서 이쪽이 백이 집이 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62번입니다. 이것도 조금 생각해 보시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부터 건드려야 될까요? 자, 이 궁도가 좀 넓어서 좀 애매합니다. 뭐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만 두더라도요. 끊더라도 계속 단수를 쳐버리면 이게 네 점이 잡히는 모양이고 이 자체로 사는 모양이죠. 자, 이렇게 막는 수도 이렇게 젖혔을 때 그 다음 대책이 없습니다. 이거는 막으면 그만이고요. 여길 끊지를 못하죠. 자충이 돼서. 뭐 어딜 두더라도 그냥 다 받아주게 되면 이것은 잡을 수가 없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일단 그렇다고 이렇게 치중 가는 수는요, 어떤 식이 될까요? 자, 이렇게 치중 가는 수는 여길 있고요. 여기서 막는 수는 거의 대동소이하죠. 젖히는 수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젖히게 되면은 이때 이렇게 놓고요. 자, 여기든 여기든 끊어야 될 텐데 이걸 땁니다. 자, 그럼 여기 돌이 먼저 오게 되면 자충이 돼 있어서 요순을 못 두는데요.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이게 여기 못 들어오죠. 못 잇죠. 환격도 아니죠. 이렇게 되니까 잡혀 살았습니다. 지금 여기 먼저 먹여친 저기 들여다본 수가 악수가 되었죠. 자, 이 문제는 먼저 젖히는 수가 첫 수가 되겠습니다. 자, 뒤 이렇게 들어 물러선다면 그때 치중 가면 됩니다. 자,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가 되죠. 뭐 이렇게 차단을 하더라도요. 이렇게 되면은 이것은 뭐 살 수 있는 공도가 아니죠. 이렇게 놓더라도 이걸 이렇게 파워를 하게 되면 따야 되는데 여기 집 모양이 아니죠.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젖히면 막아야 되는데요. 자, 이때 이렇게 끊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단수죠. 자, 이렇게 여기 있는 것은 그냥 내려가는 순간 연다수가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잡혀버리고요. 그렇다면 따야 되는데 여기서, 자, 여기서 그냥 가만히 빈삼각으로 내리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싶지만 단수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뭐 요 정도 둬야 될 텐데요. 이때 이렇게 살짝 먹여칩니다. 자, 먹여친 수가 세 점의 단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손을 뺄 수가 없죠. 딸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궁도를 줄여놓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따더라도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흑이 실수를 할 수 있는 장면이 또 하나 있네요. 이렇게 놓고 놓을 때 이게 놓고요. 놓을 때 꼬부리고 여기 놓을 때 오궁도화를 먼저 만들면 안 되죠. 이걸 따는 게 선수가 됩니다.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가 되니까 수순이 이 장면에서 먼저 먹여쳐서 궁도를 줄여 놓고요. 이렇게 오궁도화로 만들어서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젖히고요. 막을 때 이쪽을 끊고 딸 때 이렇게 빠지고요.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를 먼저 먹여쳐 놓고 딸 때 여기 오궁도화를 완성해서 이 백을 모두 잡았습니다. 자, 63번인데요. 얘는 또 어떻게 될까요? 자, 생각하는 시간 갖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수는 어디부터 움직여야 될까요? 자, 일단 요거를 내려 빠져야지만 뭔가 수가 날 것 같습니다. 자, 따라 막는다면요. 끊고 딸 때 또 단수 따게 되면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 되죠. 집이 날 수가 없습니다. 자, 실수해서 이렇게 치면 안 되겠죠. 이 선수를 막고 딸 때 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크게 실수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사는 공도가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빠졌을 때 막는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놓으면 여기를 두고요. 여기를 막을 때 치중을 가고 따더라도 먹여치고요. 백이 여기 놓을 수가 없죠. 역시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빠졌을 때 여기 있는 정도 같은데요. 이때 여기 치중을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단수가 선수가 되죠. 두 점을 따야 되는데 그냥 요 네 점 잡으면 전체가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는 정도인데요. 자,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웁니다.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쳐서 두 점을 잡아둬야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 자충이 돼서 있지를 못하죠. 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잡는다면요. 역시 단수를 치고 있지를 못하죠. 딸 때 먹여쳐 놓게 되면 양자충이죠. 여기도 못 들어오고 여기도 못 들어오고 역시 잡히게 됩니다. 또 여기서 이렇게 된 이상은 더 다른 변화 없는 것 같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일로 파울을 안 하고 이렇게 단수를 쳐도 되겠습니다. 여기를 잇게 된다면 여기 두 점을 키워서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둔다면요. 때리고 되때릴 때 또 때립니다. 자, 이쪽 단수를 친다면 가만히 이어서 역시 양자충이고요. 여기서 이걸 잡으러 간다면 가만히 이어두게 되면 자충이 돼서 여기 있지를 못하죠. 두 점을 딸 때 단수를 치게 되면 역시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세 문제 공부해 봤고요. 다음에 또 계속 이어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